미야미야오.
어떡하냐.
자, 저는 지수씨를 찾아볼게요.
안 숨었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 안 숨었는데?
네네네.
됐어요.
다 둘러보겠습니다.
저 사람이, 저, 쟨 거 같은데? 어? 나 갑자기 나 튕겨졌다.
아, 튕겨나왔으니까 안 보이겠지. <laughs>
아니, 아니, 지금 튕겼어.
저는 그럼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다.
잠시만, 잠시만, 조용히 마.
언니가 못 찾도록
아, 엄마 촬영에 소리가 들어갔어.
푸드를. 언니, 나 일단 찾아봐.
알았어. 다시 시작. 유나 씨가 지금 숨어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네.
잠시만. 유나가 아닌가요?
아, 난 또 언니인 줄 알았네, 캐릭터가.
아니요.
잠깐만. <laughs>
진짜가 누구세요? 야, 근데 아까 나처럼 똑같이 숨었는데.
어? <laughs>
나 아까 저렇게 숨었거든요. 어?
아니. 아, 잠깐만요. 나 캐릭터. 아, 내 캐릭터. 아, 내 캐릭터. 아, 랄랄. 잠깐만.
알랄랄랄랄랄라.
그러니까 투두 얼굴에다가 낙서해볼까요?
네.
아니면 티샤 얼굴?
어.
어차피 블링곡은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티샤로 해야겠다.
네. 예.
티샤가 종이잖아. 아닌가?
예.
나무인가?
자, 저는 슈림프로 할까요? 너무 근데 느려, 얘는.
아니요? 예. 티샤를 그리겠습니다. 오, 딱 맞는다.
하하하. 어허. 어허. 어.
이제 얼굴에다가 낙서해볼게요.
티샤.
좀 가만히 있어줘. 아, 티샤 가만히 좀 있어.
언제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야, 문 열렸어.
오케이, 낙서 끝.
아, 예. 야, 우리, 야, 저 야, 슈림프랑 파피 있는데?
여기서 바로 나오죠. 어?
슈림프랑 파피.
근데 여기 중에서 불쌍한 얘는 따로 있어요.
네.
테이프 먹지 마세요. 댄디 만나고 싶으면 좀.
아니, 테이프 얻어도 어차피 안 쓸 거예요. 양쪽에 몬스터가 있는데.
모든 것을 쓸어버려야 돼요. 안녕?
어? 어?
언니, 나 언니 얼굴에 낙서해볼래. 언니 가만히 있어봐. <laughs> 어, 잠깐만. 언니, 내가 화장해줄게, 화장.
아,
아, 너, 언니 가만히 있어. 화장해주게.
아, 화장 싫어.
언니! <laughs> 아쉽다. 퀵. 응.
슈림프지.
어디로?
쪽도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파피 있을 것 같아.
언니, 나 얼굴에 좀 뭐 좀 하고. 일단.
자, 걸려. 나 하나 발견.
어차피 표시 떠. 야, 티샤야, 가만히 좀 있어줄래? 언니, 티샤가 가만히 있을 생각을 안 하네요.
왜요? 나 지금 하나 하고 있어.
어.
아,
어이! 네일 아트가 점점 갈수록 이상한데?
아, 살려줘. 아, 내 쪽에 다 있어!
지금 티샤는 요렇게 뭘 하고 있다. 아니, 이 위치가 안 맞잖아.
내 쪽에 아까 두 명 다 있었어요. <laughs>
예?
내 쪽에 아까 두 명 다 있었어.
이제 맞겠지. 티샤 볼터치 해볼까요?
그치요?
예.
아니, 너 지금 빨리 해야 될 건데. 그거 할 시간이 아닌데.
맞네? 와, 그림 그리는 거에 넘어갈 뻔했어. 와, 나 바피 봤다, 바피 봤다, 바피 봤다, 바피 봤다.
내가 그거 하나. 아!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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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왜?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갑자기 슈림프 나와서 깜짝 놀랐잖아.
난 아까 파피 나왔어. 언니 말대로 진짜 그거 할 시간이 아니었어. 어? 저기 뭐 있다. 저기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오케이, 바로 맞췄고요.
피 여기
설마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아.
아, 언니 보고 말한 거 아닌데. 모든 걸 쓸어버려요.
<laughs>
추출하는데 바로 쓸어버리기? 쓸어버려야지 잉크를 많이 모을 수 있어.
너 100 몇 개만 하면 티셔츠 살 수 있어.
100 몇 개.
그거는 없나? 기계가 없나?
그 언니, 기계 있는지 없는지 쉽게 구분하는 법 알려줄까요?
뭐요?
그 위에,
아, 슈림프, 아, 진짜. 아, 슈림프 나만 바라봐.
그 위에 무슨 검은색 줄 같은 거 있으면 그거 추출 기계 있다는 거예요. 바로?
슈림프가 나만 바라봐요.
언니가 내 유튜브에 봐서 어떤 거 말하는지 좀 봐. 지금 나 스킬 체크 해가지고 지금 표시를 못 해주고 있어.
지금 체력 채우고 있어. 달리기. 어, 하나만 하면 되네.
어, 언니 거.
왜? 왜 내 거야?
우리,
야, 근데 나, 나갔나? 슈림프 나올까봐 좀 무서운데.
잠깐만, 저 파피 이쪽으로 오는데?
아, 슈림프!
어, 파피 갔다, 갔다, 갔다. 와, 진짜 무서워. 어. 언니 웃긴 거 뭔지 알아?
뭐야?
아니, 파피 자판기 있는 쪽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파피가 왔어요.
아, 그래요? 나 이거 하나 발견했는데, 이거.
어, 하세요.
네.
이제 그것만 하면 우리 끝장이. 바로 성공. 나 들켰쥬? 나 들켰쥬? 나 들켰쥬? 나 들켰쥬? 오, 살았쥬? <laughs>
<laughs> 애들이 그렇게 똑똑하진 않아.
저 대기해도 돼요? 응. 어, 파피다. 어, 도망갔다. 근데 알고 보면 괴물들이,
야, 내 쪽에 파피 올 것 같은데?
어? <laughs> 아까 근데 파피가 어딘가로 갔긴 했었는데?
파피 다시 올라가는데? <laughs>
<laughs> 어, 나 파피 올라간 거 봤는데?
나 코인타 다 해!
어, 내가 일바로 가야지. 이걸 정리해볼게요. 뭘 정리한다는 거니, 티샤야? 아, 모든 걸 쓸어버릴래. 근데 우리 그래서 언니 잠깐만요.
아, 안 사요.
뭐야, 이거 다 처음 보는 건데? 나 이거 두 개? 뭐예요?
그치?
근데, 댄디야, 그렇다기 이거 둘이,
아니요, 아니, 근데, 둘 다, 이거 둘 다 못 사요, 저 어차피.
예. 근데,
야, 근데 이런 거 굳이 안 사도 되는 게, 저기 수도 있잖아요.
아니, 언니, 언니.
어.
나 아까 계속 엘리베이터 막 바닥을 뚫었거든요? 근데 계속 어디선가 막 댄디가 슬쩍슬쩍 나오는데?
아, 그래요?
잠깐만. 이거 같이 있어줘야 돼. 얘는. 어딨어? 야, 글리슨. 어딨어? 언니! 언니가 해줘.
응?
내가 걔랑 같이 있어줘야 돼.
왜?
아니, 걔 저기 누구 있나요? 그 있잖아.
응.
그거 같이 있어줘야 되는 얘야. 빨리 찾아야 돼, 우리.
아, 그래?
와! 글리슨 어딨어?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아니, 이거. 이거.
아니. 걔를 먼저 찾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저 이거 하긴 해야 되잖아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찾았어, 나 찾았어. 괜찮아.
아, 근데 품질이 문제야.
미안해. 그러니까 언니가 유인을 조금 해줘야 된다는 거지.
아, 근데 나 근데 이것도 해야 되는데.
글리슨 내가 같이 있어줄게.
그리스니 그거 누구였지?
있어요. 근데 얘가 엄청 외로웠거든요.
아, 혹시 그 가면인가요?
가면 이겼어요?
아니다. 아니다.
그건 레지데질이고요. <laughs>
어, 그치.
얘입니다. 아, 아까 언니 떴었는데?
아, 나 알아. 아, 걔였구나.
그 노란색 얘.
그 노란색 돋보기 같이 생긴 애 맞죠?
예. 근데 알고 보면 거울이라는 거?
어. 지금 댄디 애니메이션 저기 떠가지고
언니, 내가 도와달라고 할 때 좀 도와줘. 이거 술래 오고 있을 때 안 되거든. 얘, 왜냐면 얘 거울 깨져가지고 또. 나 근데 솔직히 거울 깨지는 거 보고 싶어.
깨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laughs> 딱 봐도 위험할 것 같잖아.
왜?
됐다.
근데 이거 다 할 때 엄청 조심해야 돼.
좋아. 왜?
이거 깨지는 소리 그냥 바로 나. 아마도? 에이, 그릴슨, 너 그렇게 멈춰있지 마. 나 무서워. 나 너 거울 깨지는 줄 알았잖아.
뭐야? 보세요. <laughs>
뭐가요?
티셔, 티셔. 어, 바로 발견했다, 저기.
근데 얘랑 같이 있어줘야 되는 이유.
아! 풍선이, 풍선이, 풍선이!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로 유인할 거예요.
야, 글리슨. 글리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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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요.
말을 안 해.
그쪽으로 가요.
알아요.
야, 이거 두 개 하면 되겠다.
미안해, 내가 멀리 떨어졌지.
내 이쪽이랑 저쪽 두 개 하면 끝이야.
어. 나 그럼 도망갈게. 언니, 나 도망갈래.
뭐야?
아니, 곧 있으면 누가 봐도 빠르게 쫓아올 것 같아. 여기 가짜를 입었는데?
아, 이쪽으로 오잖아.
누가?
저 풍선이.
<laughs> 아, 난 또 글리슨인 줄?
근데 야, 글리슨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글리스야, 이쪽으로 오잖아.
아직은
글리슨 같이.
안 깨졌어요, 그래도.
어, 어, 어. 같이 있어줄게.
같이 있어달래?
내가 지금 갇히고 있다.
어. 언니, 어차피 언니가 나보다 달리기 많으니까 해줄 거지?
어. 야, 근데 왜 너 풍선이 다른 쪽으로 가냐?
조심해. <laughs> 아니, 잠깐만, 너 풍선이.
잠시만, 야, 야.
<laughs> 잠깐만.
안 돼, 안 돼.
설마 너 풍선이랑 짰니? 짜가지고.
풍선이 지금
아니, 너 풍선이 팬이니? 좋아하니? 풍선이?
풍선이 슈퍼스타 됐나봐.
<laughs> 어, 잠깐만, 나 풍선이 봤어. 풍선이 봤다.
아, 야, 얘 무서운 곳으로 가.
<laughs>
야, 얘 어두컴컴한 곳으로 가요.
아니.
아, 딱 봐도 위험한 발자국이 있는 데 가요, 얘. 아,
와, 풍선이 왔어. 풍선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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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이 왔다.
나 달리기 없으면 나한테 바톤 터치해.
어, 괜찮아. 딩딩딩딩딩. 이제 이거 딱 한 개만 하면 되거든요? 그 대신 조심하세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겠어?
아, 풍선이 왜 이쪽으로 오지?
아니, 잠깐만. 아까 풍선이
아, 진짜! 풍선이 부셔.
그리스 버리고 왔어요?
아니, 플레이어가 쫓아와서 우린 줄 알았는데. 네.
괜찮아. 땡땡땡땡땡.
글리슨이 나 뭐, 여기 출구까지.
깨졌죠?
어! 글리슨이 나 한 대 때렸어.
나 한 대 때렸어.
어, 언니 그럼 붕대 그거 써.
아니, 지금 없어.
아, 맞다. 아까였지 그거. <laughs> 이거 에틱. 어? 뭐야, 이거 왜 랜덤으로 됐어?
아, 나 피아노 없어.
어떡해.
붕대 나와야 돼.
근데 만약에 어? 또? 아, 아까 우리가 글리슨 버리고 와서 그런가 봐.
야, 글리 또 있어.
그러니까 아까 버리고 와서 그렇냐? 너 서운하냐? 으이?
아, 내가 할게. 예반이 네가 해라.
어. 아무리 내가 달리기가 느려도 그렇지. 근데 깨지는 거 어땠어요?
그냥 저 덮쳤어요. 기껏 도와줬더니.
<laughs> 아, 진짜 나쁜 얘네. 와, 풍선이 조심.
얘 약간 출구 내가 지금 이거
어, 언니지. 언니, 몬스터가 똑같은데요?
그쵸? 풍선이.
<laughs> 아니.
야, 근데 이거 마지막에 이거 거의 다 했을 때는 그냥 걔 냅두고 그냥 빨리 와.
어. 음. 어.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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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풍선이 쪽으로 가지 마, 제발. 그거 내 소. 야, 풍선이 쪽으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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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이 쪽 가지 마, 제발. 내 소원이야. 진짜. 미안해.
나 누구에게 쫓기고 있는 것 같아. 야,
아, 잠깐만, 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언니! 나 체력 없어! 나 체력 없어!
아니, 나 너 어디 간지 몰라.
어. 어, 그래요? 야, 풍선이 따라가지 말라니까, 글리슨? 아니, 너 풍선이 좋아해?
<laughs> 아니, 왜?
<laughs> 언니, 나 봐봐. 나 체력 없어져서 한 대 때렸어, 얘가.
전 여기저기 혼자 있을 거라 걱정했어요. 아, 왜 저자.
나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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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조심해. 아, 나 피아노. 너도 피아노 하세요. 아마도.
이미 됐어. <laughs> 야야, 글리슨, 너 버려서 미안하다.
조심해.
어, 얘가 고맙게도 당신이 여기 있대. <laughs> 야, 근데 어차피 너 나 때릴 거잖아. <laughs> 안 그래?
응.
아, 근데 글리슨 이번엔 없었으면 좋겠다. 얘 너무 방해꾼인데?
그러니까요.
풍선이 오잖아, 풍선이 오잖아, 풍선이 오잖아. <laughs> 님, 저 좀 도망침요.
응.
그냥 글리슨 그냥 가면 깨지는 상관없어.
지금.
어차피 걔 우리 때려서 버릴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필요 없어, 글리슨. 아! 안 그래?
어. 거의 다 했어, 나 이거.
난 뭐 깨져도 난 상관없어. 글리슨.
잠시만, 이거 글리스 한 번만 하자.
나 지금 아까 풍선이 있는 쪽에 있어가지고.
아, 진짜 풍선이야, 진짜.
글리슨. 야, 어딨어? 글리슨.
아까 글리스 봤는데?
응? 어디야? 걔 뭔가 깨질 것 같은데?
어디죠? 어, 야, 야, 저쪽에 있어. 저쪽 방향. 아니, 저쪽. 어. 풍선에도 있을 것 같아.
응. 풍선이! 안 돼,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 잠깐만, 나 체력. 아, 또 이렇게 했어. 안 돼. 언니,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돌아야 돼?
조심해. 잠시만, 야, 야, 체력, 체력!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됐다. 잠깐만, 왜 이렇게 깨질 것 같지?
어, 깨졌다.
어.
죽었다.
저 글리슨한테 죽어볼게요. 야, 글리슨.
오케이.
어딨어? 글리슨? 글리슨?
야, 저쪽에 있다.
어디?
아니, 니가 돌아가. 돌아가. 어.
와, 잠깐만, 쟤 왜 이렇게 무섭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빨라?
나 풍선이한테 죽을래. 나 그냥 풍선이한테 죽을래. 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야, 야, 나 풍선이한테 죽을래. 쫓아오지 마, 잠깐만. 어, 무서워, 진짜 무서워. 와, 와, 아, 와.
<laughs>
아, 어, 뭐야. 내가 아까 뭘 본 거야, 지금. 뭐야.
자, 지금까지 지수였습니다. 야,
끊으려고?
야, 야. 방식.